여러분들 부모님, 어머니나 아버지한테 듣고 싶은 말, 혹은 이걸 들으면 기분이 좋다 라고 하는, 예를 들면은 뭐 공부 잘했다, 공부 잘하네, 이런 게 있겠지. 지금 말한 거는 하면 안 돼요. 선택한 거예요. 뭐 듣고 싶은 말이나 사모님은 하나 있었어. 아, 그래도 열심히 했네 라는 말이 듣고 싶었어. 사범님한테 듣고 싶은 말을 생각해보면 돼요. 잘한다. 뭐를? 발차기 잘 찬다? 품새 잘한다? 이런 게 아마 한 구십 퍼센트일 거야. 근데도 불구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알겠죠? 네. 이 두 가지 생각해보세요. 부모님들한테 듣고 싶은 말이나 혹은 이 말 들으면 기분이 좋다. 두 번째는 나한테, 천사범님한테 이 말을 듣고 싶어요 하는 거. 자, 혹시 천사범 유튜브에 좀 올라오면 부끄럽다 하는 사람 있나요? 아무도 없죠. 역시 적극적으로 도와준 우리 시범단 친구들이에요. 아, 이거를 <clears throat> 지금은 부끄러울 수 있지. 맞아. 부끄러울 것 같은데 사모님 유튜브를 계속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태권도를 계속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고등학교, 중학교 혹은 성인이 됐을 때 어? 나 태권도 다녔지? 그때 여러분들 운동하는 것도 사모님 찍어놨고 시험날 운동한 거 유튜브에 브이로그도 올려고, 그치? 나중 가면 여러분 나한테 고마워할걸? 아, 내가 이렇게 운동했구나. 아직까지 그 영상이 남아있으니까. 현재는 뭐가 가장 듣고 싶은지 혹은 뭐 할 때 가장 기분이 좋아요?
넌 역시 해낼 줄 알았어.
해낼 줄 알았어. 그럼 혹시 사모님한테 듣고 싶은 거 있나요?
할 수 있어.
엄마한테 듣고 싶은 말이 훌륭해.
어. 어. 또 있어요, 혹시?
잘했어.
어, 훌륭해. 잘했어.
해낼 줄 알았어.
어, 해낼 줄 알았어.
네.
운동이라도 열심히 해라고 엄마한테 듣고 싶어요.
그럼 사모님한테 듣고 싶은 말 있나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시, 아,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네.
또 있어요, 혹시?
어, 고마워.
고마워. 오.
네, 잘 다녀왔어.
잘 다녀왔어. 그럼 혹시 사모님한테는?
실수할 수도 있어.
음, 야, 씨, 이러니까 내가 나쁜 사람 같다. 내가 준우 실수한 거 한 번도 안 봐주고 그럴 수 있어란 말 듣고 싶고, 내가 찬이 실수한 거 안 봐주니까 실수할 수도 있지란 말 듣고 싶고.
아, 아니, 맨날 하셔서 기분이 좋았어.
알았어. 사장님 다 메모해놓을게. 사장님 다 기억해놓으세요. 여러분들 한마디 한마디씩 해줄게요. 자, 우리 세윤이. 음.
오늘 왜 이렇게 시험, 시험 잘 봤어?
음, 또 있어요, 혹시?
왜 이렇게 방을 깨끗이 치웠어?
왜 이렇게 방 깨끗이 치웠어?
네.
잘 안 치우는구나.
네.
어? 편집 하나, 둘, 셋. 사모님한테 듣고 싶은 말 있어요, 혹시?
되게 잘 잤어.
발차기 잘 찼어. 세윤이 어제 발차기 잘 차대. 유리기 식빵 잘하더라, 세윤아.
엄마 아빠한테 듣고 싶은 말은 음, 열심히 했으면 됐어.
어, 어, 좋다. 열심히 했으면 됐어.
우리 사범님한테 듣고 싶은 말은 해낼 수 있다 했잖아.
음, 음.
잘했어.
열심히 했어입니다. 이게 왜 열심히 했어냐면요. 이게 전 모든 일을 항상 열심히 하는 약간 그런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했어라는 말을 듣고 싶어요.
사모님한테는요?
아, 너무 잘했어.
<laughs> 너무 잘했어.
아.
우리 서우 말해보세요.
그냥 어, 공부 못해도 괜찮아. 이런
자, 서우 그럼 사모님한테 듣고 싶었던 말은요?
실수해도 돼요.
와, 그 천사님 진짜 나쁜 사람이다. 얼마나 애들 실수를 안 받았으면 실수해도 되라는 말이 나오냐? 알았어, 사모님 한번 해볼게. 그렇게 알았지?
네.
고마워요.
엄마한테는요, 잘했어라는 말이 듣고 싶고, 아버님한테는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너도 실수야? 어, 나 진짜 못된 사람이야. <laughs> 자, 자, 송이는요?
다, 다녀왔어요.
또?
그러니까 엄마가 저한테 다녀왔다고
사모님한테는?
어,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성빈이?
아, 엄마에게 듣고 싶은 말은 시험 백 점 못 맞아도 괜찮아. 하고 사모님한테 듣고 싶은 말은 어, 최선까지 하면 돼.
응?
최선까지.
아, 최선을 다하면 된다.
네.
부모님한테 듣고 싶은 말.
어, 사랑해. 어, 사랑해. 어, 사랑해.
사랑해. 어. 그러면은 사모님한테 듣고 싶은 말.
어,
사랑해? <laughs>
연습 좀 더 해.
연습 좀 더 해를 듣고 싶다고?
아, 어제 지우개 막 너무 못 쳤어요.
오, 오, 더블! 이거 발가락 지나고. 오케이, 승민이 이번 거 인정. 아, 까비. 야, 여섯 개 다 넣으면 네가 이긴다, 승준아. 오, 주원이 기계적. 와! 똑같아요, 똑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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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상막하. 오, 깔끔, 깔끔. 오, 좋아, 승재. 오, 승민이 기계요. 오, 진짜 일부러 저래. 와! 정민승! <laughs> 소감 한 말씀만. 네. 아! 우승했어! 어, 어제 보던 건데 저거.
한찬이 완전 빨라. 바로 한찬이 승! 소감 한 말씀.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열심히 해서, 더 열심히 해서.
사범님 멋져, 사범님 멋져, 사범님 멋져요.
아, 사모님, 어, 고맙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어떠신지 지금 기분이?
이기고 싶습니다.
그, 아씨, 그거는. 자, 그럼 혹시 요번 우승 상금 오백 포인트인데 어디다 쓰실 건지?
나 포인트 시장이에요.
포인트 시장에, 아, 오백 포인트, 포인트 시장에 질문을 하지도 않았는데 포인트 시장에.
포인트 시장이요.
시작! 아! 아! 손주 완승! 자, 소감 한 말씀.
정말 기쁩니다.
정말 기뻐요. 오백 포인트 어디다 쓸 거예요?
네. 부모님 드리고 포인트 시장 네, 쓸 겁니다.
오백 포인트인데 부모님 드리고 포인트 시장에 쓸 것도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